아, 이 피주머니가 계속 이렇게 막힌가? 원래 피주머니 색깔이 이래야 되는데 중간에 막혀가지고 지금 뚫고 있는 중입니다. 복부성형 7일차. 한 6일차까지는 맨날 앉아서 자다가 오늘 처음으로 누워서 자봤습니다. 아, 근데 이게 또 편하지가 않네. 아, 내일 피주머니랑 실밥? 어제 영상 올린 거 보면은 그 수술 봉합한 실밥 풀다고 하는데 이거 뭐 해본 적도 없고 댓글 같은 거 보면은 막 아프다고 하니까 벌써 마음이 싱숭생숭합니다. 방 청소나 좀 하려고요. 이제 몸이 살짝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은 느낌? 또 제가 더러운 꼴은 못 봅니다. 오늘은 집에서 청소 좀 하고 뭐 했지? 그냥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 예. 뭐 이제 할 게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영화 집에서 혼자 넷플릭스, 네, 셔터 보고 있었습니다. 지금 숨은 애가 온다고 해가지고 놀래키려고 숨어 있습니다. 원래 내가 저기 있어야 되는데 쟤는 분명 저기 볼 거야. 난 여기 있는 거지.
뭐야?
아!
아, 깜짝이야.
정신 못 차리냐?
아, 힘들어.
정신 못 차리냐고.
너나 차려, 이 양반아. 아, 힘들어.
와우. 아, 스벅디.
아, 힘들어.
오늘도 스벅디. 잠깐만. 저 뭐야 이거?
뭐가?
왜 니 거는 빨대 멀쩡하고 내 건 찌그러졌어?
아니, 오빠 건 팬티 사이즈라 긴 거라 어쩔 수 없어.
아, 그런가? 아, 그러네. 오늘도 집에서 스벅디
고소한 맛 날 것 같은데, 야채?
까봐. 아니, 야, 영어 읽어보면 되잖아.
그렇대.
어디가 야채가 써있어?
다 그런 게 있어.
아니, 야채가 어디 써있냐고.
여기 있잖아.
야, 어떻게 보리가 야채야. 이 곡식 곡물이지.
아, 여기 있잖아. 당근도 있고, 양파, 비트 이런 것도 있고.
당근이 왜 썩었어? 카메라가 이상한데?
<laughs> 아니, 이거 너무 <laughs> 더럽잖아, 구도가.
뭐가 더러워?
아니, 이렇게 하든가. 어머. 아이고. 뭐.
그거 하나 못 세워.
아니, 내가 잡고 있는 거야, 일부러.
어? 이거 너무 이상한데 냄새가?
아, 근데 맛은 먹을만해. 그냥 아무 맛이 안 나.
이제 리얼 아무 맛도 안 나는데?
응. 나무 먹는 것 같아.
셔터가 사람들이 뽑은 가장 무서운 공포영화야.
응. 어떤 사람들이?
있어.
아니, 어떤 사람들이 뽑았는데? 난 안 뽑았는데? 난 안 뽑았어. 이거 이렇게 해 먹어봐. 맛있을 것 같아.
아.
뭐하냐, 너?
그게 꿀맛이지 가래떡 맛이야. 네가 하는 뭐야 이거? 네가 하는 얘기랑 똑같아. 이거 이상한 사람이네. 손주은 닮아가네.
왜 뭐가?
손주은 얼굴만 줌 개 이빠이나. 아유, 야씨, 야씨, 내가 하자.
아니, 주워줄게. 와, 야무지네. 어우. 어때? 그냥 꿀맛이야?
응.
근데 이게 나?
아이고나. 어.
오케이.
응. 큰일 났네. 실밥 풀어보니까 이렇게 없나?
나 풀어봤어.
너 성형했잖아. 이거 뭐지? MA1?
쟤 뭔데? 브랜드야?
아니 MA1이라고.
옷 종류야?
아이씨.
이게 딱 저걸 사고 싶은 거야? <laughs> 난 가만히 있는데?
MA1.
그게 뭔데? 그냥 항공점퍼 MA1?
항공 잠바를 MA1이라고 해. 근데 저것도 항공 잠바인데 장바가 아니고.
장이나 봐. 근데 이거 있는데 왜 또 사?
어우, 따뜻해.
아니, 있는데 왜 또 사?
이것도 괜찮아. 비슷하죠, 완전히.
어, 그냥 딱 브랜드만 다른 느낌?
근데 왜 나는 저렇게 카라가 있는 게 좋아.
왜? 근데 항공점퍼는 카라 없는 게
항공 점바. 그냥 맞아. 근데 이게 딱 그냥 리얼 그냥 항공 점퍼인데.
항공점퍼는 그니까 그냥 스탠다드잖아 이게. 왜 저걸 사? 근데 이게 이미 있잖아.
아니, 누구 줄까 이거?
나 줘, 나.
니 안 맞아.
나. 나 진짜 잘 입어.
니 안 맞는다고. 나 이거 봐봐.
광고 문의가 들어왔는데 말도 같긴 하다?
아, 난 별로야, 갈아입는 거.
보통 기본 에미언만 생각하는데 굉장히 바지와 재킷을 매치해서 좀 클래식하지만 좀 캐주얼한
입어볼래. 이거는 어울리면 나 줘.
뭘 줘, 이씨.
이 친구 같은 경우는 롱슬리브 자켓 같은 경우는 보면 뭐 앞에 이렇게
진짜 잘 어울리는데?
뭐가 네 옷이야, 내 옷이지.
단추 달리는 것도 있고 이렇게 단추 여밈도 있고 포인트가 센 아우터거든?
어때?
근데 이렇게 좀 캐주얼하면서 살짝 귀여운 느낌이
광민 줘야 되나?
아니야!
있는 가방으로 스타일링하기 되게 좋은 것 같아.
<laughs> 이거 잘 어울리잖아.
나 저거 항공점퍼 이쁘지 않아? 너 내가 저번에 항공점퍼 주지 않았어?
저한테요?
어.
검정색.
그지?
옛날에 줬던 것 같은데.
줬어.
네, 맞죠.
어.
돈 어디 갔지?
내가 지금 샀거든. 근데 또 카키 색깔.
네. 형은 왜 안 입어요?
송은 아니 나 저거 말고 저것도 좋은데 나는 카라 있는 게 좋아서 카라 있는 걸로.
네. 아, 카라 없는 게 또 제 핏이긴 해요.
뭐라고?
제가 카라 없는 핏이 맞긴 해요, 제가.
야, 아니 사이즈를 봐야지 뭐 카라로 핏을 정해 사람이. 송은애가 갑자기 이거 자기 입더니 이거 자기 거래 갑자기.
네.
그래서 광민을 했대. 광민 오빠 짤 것 같은데? 그래서 막 그래서 내가 광민 그거 맞을걸? 이랬는데 계속 탐내더라고.
오빠 안녕. <laughs> 오빠 이거 항공점퍼 내 거야.
항공점퍼?
아.
그래, 항공점퍼는 뭐.
아니 근데 웃긴 게 난 준다고도 둘 다 안 했거든?
<laughs>
그래서 맞죠.
나 근데 둘 다 설레발이야.
않았지만 그만큼 다
오, 되게 가볍네?
뭐 진짜 왔네?
어.
이후에는 다른 색깔이 아닌
그럼 내가 거짓말 하겠어?
구란 줄 알았는데?
여러분들은
오케이.
뜯는다?
잠깐만. 오, 이쁜데?
응. 입어봐.
어씨 왔으면은.
그거 꽉 찼다, 피주머니.
아니야, 좀 이따 해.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사이즈?
오, 오!
약간 강력계 형사 같은.
강력계 형사 비하하는 거야, 지금?
나는 괜찮은 거. 난.
만족?
어.
아니, 뭐 오빠 원하는 게 그걸 수도 있으니까. 생각보다 오버핏이 아니네, 진짜.
오버핏 아니야. 나 오버핏 안 샀어, 일부러.
안에 좀 얇게 입어야겠는데?
근데 이것보다 오버핏이 인기가 더 많아.
그치?
근데 내가 스탠다드 핏 중에서 제일 인기 많은 걸로 샀어.
어, 안에 좀 두껍게 못 입겠다.
난 괜찮은 것 같습니다.
어, 바지 뭐랑 입어?
이거 딱 이거 카파.
아, 이러고 나간다고? 진짜 이렇게 나가?
나가면은 번호 3명 따임.
에?
나한테.
그 모가지가 따이는 거 아니야? <laughs>
이게 필승이야.
어. 이게 얼마지? 이것도 비싸지?
이거 20만 원?
꽤 비싸네.
이게 모노노 캔버스백.
아, 이게 약간 가성비 느낌? 음,
근데 봐봐, 둘 다 비슷하잖아.
음. 근데 얘는 가죽이 아닌 거야?
아, 이건 애초에 천으로 있는 거고 이건 리얼 가죽.
그치? 오.
이거 취업했을 때 이거 정혜진이 그거 돌려가다가 밑에 뽀록낸 그거야.
그러니까 이거 그거잖아. 오빠 동생이 사주신.
동생 남편이. 그리고 나 이런 것도 좋은데 캔버스백.
어, 이것도 좋지. 근데 뭔가, 어?
이거 개가성비. 절대 안 끊어지는 가방. 5만 원.
오, 진짜 튼튼해. 아니, 근데 뭔가 야상에는 이렇게 드는 것보다는 크로스가 더 이쁠 것 같아서. 거울이 왜 이렇게 뿌예?
안 닦아서.
오, 잘 어울린다. 나 좋아.
이거 이상한 사람이네.
나 좋아.
거지 김춘상 같은데?
어, 이쁜데? 피주머니 빼는 거 찍어도 돼? 하이 올렸지 이미?
올렸나? 안 올렸을걸?
아니, 오빠 이렇게 쭉 짜는 거 올렸잖아.
이게 이거 막아야 돼.
어.
안 막으면 뭐 이 역류해가지고 뭐가 뭐지?
으.
세균에 감염될 수 있다 그랬나?
으.
양을 체크해야 돼. 하고 25. 대충 이렇게 하면은 수평 맞추면 25 정도 돼.
응.
그냥 버려 그냥.
양은 왜 체크해야 돼?
그러니까 이게 나오는 양을 알아야 잘 나오고 있는지.
아.
공기를 최대한 없애고 잠궈.
응.
그럼 안 되나?
음.
그럼 풀면은 이제 들어가.
어허.
이상한 사람이네 진짜.
아니, 왜 찍어? 나 간다.
오케이. 오늘 찍은 게 너무 없어가지고 뭐라도 올려야 돼.
아니, 항공점퍼 언제 줘?
바이.
<laughs> 준 다음에.
가라.
잠깐만. 야. 나 간다.
오케이.
바이.
어. 가, 가.
다음에 또 올게.
왜요?
그래서 지토가 모자 버린 건 어때?